하나님 나라 멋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과 멋이라고 하는 아, 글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감각적이요, 멋은 정서적이다. 맛은 적극적이요, 멋은 은근하다. 맛은 생리를 필요로 하고 멋은 교양을 필요로 한다. 맛은 그때뿐이요, 멋은 여운이 있다. 맛은 얕고 멋은 깊다. 맛은 현실적이요, 멋은 이상적이다. 정욕 생활은 맛이요, 플라토닉 사랑은 멋이다. 맛에 지치기 쉬운 자는 멋을 위해 살아간다. 여러분들은 맛을 위해 살아가고 계십니까? 멋을 위해 살아가고 계십니까? 멋이 있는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세상의 맛을 추구하며 살아간 인생과 하나님 나라 멋을 추구하며 살아간 인생들을 나눠서 구분하고 있습니다. 먼저 세상의 맛을 추구한 사람들인데요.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왕궁에서 부드러운 옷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고 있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들은 세상의, 세상의 맛에 취해서 세상적인 것, 화려한 것, 눈에 보이는 것, 정욕적인 것, 얕고 그때뿐이고 사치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맛에 취해 세상이 전부인 양 살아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 나라 멋을 추구한 인물이 있는데요. 세례 요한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세상에 대한 말씀이라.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주의 길을 준비하며 살았고 주를 위해 살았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살아갔던 분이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요, 세상의 맛을 거부하고 하나님 나라 진리를 외쳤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요, 하나님 나라에 깊은 여운을 남겼고 깊은 인간적 삶을 살았고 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평생을 살았습니다. 한평생 하나님 나라 멋을 추구하며 살았는데요. 그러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 요한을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최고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이십팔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보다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아멘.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은요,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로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나라 큰 자로 인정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서 큰 자다. 주님이 인정하셔야 돼요. 그 인정을 받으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이 땅에 살면서 세상의 맛을 거부하고 하나님 나라 멋을 추구하는 삶을 사셔야 돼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멋을 추구하는 삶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 나라 멋을 위해서 우리는 공간적 삶을 사셔야 돼요. 하나님 나라 멋을 추구하는 성도들이 있어야 할 공간이 있고요, 세상 맛을 느끼는 공간이 있고 하나님 나라 멋을 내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떤 공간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져요. 세상 맛에 취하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여러분, 이십오 절에 공간이 나와요. 왕궁입니다. 왕궁이라는 곳은 세상 맛에 푹 빠져 살아가는 공간이에요. 왕궁은요, 부족함이 없는 상태, 풍족한 상태, 화려한 옷을 입고 부드러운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공간이에요. 세상의 모든 맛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에요. 권력의 맛, 명예의 맛, 명성의 맛, 사치의 맛, 욕구 충족의 맛, 명예, 돈의 맛 다 누릴 수 있는 공간이 왕궁이에요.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이 왕궁의 삶을 추구합니다. 왕궁의 삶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요. 왜요? 왕궁은요, 세상의 모든 맛을 다 누리며 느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세상 맛을 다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왕궁의 삶을 추구하고 그 왕궁의 삶을 향해서 달려간다는 거죠. 그러나 이 왕궁의 삶 속에서는요, 하나님 나라 멋이 없어요. 하나님 나라 멋을 내는 공간이 있는데요, 광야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여러분, 이십사 절에 나오는 공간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광야.
광야에, 여러분 성경책에 동그라미 쳐놓으셔야 되는데요, 세례 요한은요 광야에 있었습니다. 광야가 의미하는 것은 배고픔, 목마름, 가난, 부족, 결핍, 고난, 인내, 그 공간이에요. 소설가 박완서 선생이 티벳을 여행하고 쓴 책이 모독이에요. 이 책을 읽는데 너무나 가슴이 아팠어요. 티벳을 방문했을 때 아이들이 다가와 더러운 손을 내밀면서 이 박완서 선생 그 일행들 향해서 hungry hungry 하면서 이 더러운 손을 계속 내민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영어 한마디, 배고프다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보고 박완서 선생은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현재 그의 민족의 희망이, 희망이어야 할 새싹들이 hungry 소리 먼저 배우고 있다. 티벳은 광야입니다. 광야에서 나오는 소리는 hungry예요. 배고픔이에요. 목마름이에요. 가난이에요. 굶주림이에요. 세상적 맛을 전혀 느낄 수도 없고 누릴 수도 없는 곳이 광야입니다. 그렇다면 왜 광야가 하나님의 멋을 추구하는 공간이 될까요? 여러분, 광야, 우리 하나님의 멋을 내는 사람들은 광야 생활을 해야 되는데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요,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안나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하니라. 세례 요한이 광야의 빈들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왕궁에 있던 헤롯 왕에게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셔도요, 세상의 맛에 취해 살았던 왕궁 생활하고 있던 헤롯은요, 그 말씀을 거부합니다. 거절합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해요. 세상 맛에 취해 왕궁에 사는 사람들은요, 하나님 말씀이 임해도요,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거절합니다.
여러분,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임하게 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자발적 광야의 삶을 살아요. 자발적 광야. 내 마음의 공간을요, 내 마음의 공간을 광야로 만들어놔요. 비록 육신의 몸은 광야가 아니라 할지라도요, 항상 마음에 마음의 공간을 하나 만들어놔요. 그 공간은 광야예요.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 공간. 여러분, 우리 영혼에, 우리의 마음에 광야의 공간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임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임하게 되자, 말씀이 임하게 됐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끄는 대로, 그 말씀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 멋을 추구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마음에 광야가 있습니까? 광야가 있게 될 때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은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다른 하나는요, 광야는요, 하나님을 찾는 공간입니다. 광야라고 하는 공간, 여러분 광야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넓은 넓은 광야에 여러분 혼자 떨어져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광야라고 하는 공간은요, 세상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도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광야에 흔들리는 갈대를 보러 갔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갈대는요, 지식백과에 찾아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갈대는 강가나 연못 등 물기가 많은 곳에 무리지어 자라는 여러, 여러 사리의 풀. 어쩌면 인간 실존이요, 광야에 있는 갈대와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인간은 광야에 있는 갈대 같은 존재인 것을 망각하고 살아가요. 저와 여러분들은 광야에 있는 흔들리는 갈대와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광야에 있는 갈대는요, 목마름과 배고픔과 주, 배고픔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광야에서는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게 인간이에요. 누구의 도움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누군가 돌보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존재가 인간이에요. 광야에서 갈대가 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요, 하나 있다면 기도입니다. 광야에서는 엎드려야 합니다. 기도하지 아니하고 살아남을 수 없는 공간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광야에서 살아남았습니다.
모세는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광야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요셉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광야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왜 광야에서 기도가 중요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의 공식을 보여주세요. 출애굽기에 보면 광야의 중요한 기도의 공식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부르짖다라는 동사가 두 번 반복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있습니다. 광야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거, 기도하는 거, 엎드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늘의 하나님에게 부르짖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여러분, 이십삼 절의 주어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었습니다. 이십사 절의 주어는요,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의 부르짖음에 들으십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 개의 동사가 기도의 공식입니다. 여러분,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돌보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왕궁에서 세상의 맛에 취해 살다 보면요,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부르짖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왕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요, 기도하지 않아요. 기도할 필요도 못 느껴요. 하나님을 찾지도 않습니다. 광야는요, 하나님을 찾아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의 돌보심의 역사가 끊임없이 우리 삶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요, 광야라는 공간으로 우리가 자발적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광야에 있게 되면요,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들으심과 돌보심의 역사가 우리 삶에 계속적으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왕궁에서의 삶은요, 세상적 맛에 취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사람들은 왕궁의 삶을 목적으로 목표로 삼고 있지만 저와 여러분들은요, 자발적 광야의 삶을 사셔야 될 줄 믿습니다. 왜요? 광야는요, 하나님 나라 멋을 추구하는 공간이에요.
광야는요, 우리가 자발적 광야의 삶을 살게 될 때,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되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요 받아들이게 되고 흡수하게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또한 광야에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찾게 돼요. 하나님께 부르짖게 돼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들으심과 돌보심의 역사가 일어나는 하나님 나라 멋이 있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와 같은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 나라 멋을 위해 시간적 삶을 사셔야 합니다. 우리 시대 동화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어느 휴일에 피치 못할 일로 말미암아 연락 없이 아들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들어오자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아들아, 너의 걱정을 참 많이 했다. 그러자 아들이요 아버지에게 사고라도 생긴 줄 아셨습니까? 라면서 퉁명스럽게 말을 했어요. 그러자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사고라도 괜찮다. 내가 살아있든지 죽든지 그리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참으로 중요한 것은 너가 무엇을 위해 살며 무엇을 위해 죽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것이 더 중요하다. 참 멋진 아버지란 생각을 해봐요. 사는 거 죽느냐 그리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느냐, 내가 무엇을 위해서 죽을 준비가 되어 있느냐. 여러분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계세요? 무엇을 위해서 죽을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고 무엇을 위해 죽을 준비가 되었다라는 것은 뭐예요? 무엇을 위해 산다는 것은요, 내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그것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냐는 거예요. 세상의 맛을 추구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은요, 세상적인 것에, 세속적인 것에 자신의 시간 전부를 사용합니다. 여기에 두 부류가 나눠져 있는데, 하나는요, 세속적인 것을 위해서, 세속적인 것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시간 전부를 사용해요. 오직 세속적인 것만을 위해서. 여러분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혹시 이십오 절의 삶이 부러우십니까?
부러우면 지는 거예요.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면서 왕궁 같은 집에 사는 게 부러우세요? 부드러운 옷, 화려한 옷은 다시 최고의 명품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위해 자신의 시간 전부를 사용합니다. 명품을 얻기 위해서, 명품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시간 내어 살아가요. 그래서 명품을 사요. 여러분, 명품을 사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직 명품만을 위해서. 그래서 인생에 남는 것은 뭐예요? 인생에 남긴 게 뭐예요? 명품 옷을 남기겠습니까? 에르메스 가방을 남기시겠어요? 결국 인생에 남긴 것은요, 에르메스 가방이에요. 여러분, 더 좋은 거, 더 화려한 거, 더 비싼 것을 위해 살아갑니다. 결국은 남긴 것이 없다는 거예요. 외적인 거. 그렇다고 행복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요, 그 말씀을 사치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왕궁에서 사치하며 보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치라고 하는 단어는요, 헬라어 의미는요, 단지 외적인 물질적 사치뿐만 아니라 정신과 마음가짐에 있어 방황하고 무절제한 생활까지 포함한 단어예요. 주님의 의도는 무엇입니까? 사치는요, 정신과 마음이 방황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음에 참된 평안이 없기 때문에 불안으로 인해 화려하고 외적인 것을 통해 마음의 위로를 받는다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분이 제게 찾아와서 고백했어요. 너무 속이 상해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백화점에 가서 명품백을 샀다는 거예요. 그거로나마 위안을 삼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살면서요, 세상적인 것에 시간을 다, 세상적인 것을 얻기 위해서 시간을 다 내고 있어요. 이런 사람들, 여러분들은 아닐지라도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다른 하나는요, 시간을 허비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면 사치하며 지내다, 지내다라고 하는 동사가 나오는데요. 이 단어는요, 어떤 공간이나 상태 속에 머물러 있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어떤 상태에 계속 머물러 있습니다. 발전이 없고 성숙도 없고 성장이 없는 상태입니다. 자기 자신의 성숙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 시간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내보내고 살아가요.
영국의 극작가 제임스 엘버리에 대한 책에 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남자의 인생을요, 딱 네 문장으로 정리했습니다. 인생 자체가 네 문장이에요. 그는 달 밑에서 잤다. 그는 해 아래에서 몸을 녹였다. 그는 해야지 하면서 살았다. 그렇지만 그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인생 전체가 딱 네 개의 문장으로 끝나버려요. 해야지 하면서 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삶이에요. 해야지 하는 인생이 있어요. 해야지. 말끝마다 해야지예요. 해야지 하는 인생이 있고 하는 인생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인생입니까? 시간을 낭비하고요, 세월을 허비하며 살아갑니다. 세속적인 맛입니다. 게, 게으름을 평안으로 착각하고 있어요. 게으름을요, 평안으로 착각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멋을 위해 영적인 일에 시간을 사용합니다. 하나님의 멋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영적인 일에 시간을 사용하는데요, 세례 요한은요, 해야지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사명을 주시자 그냥 했습니다. 자신의 시간을요, 영적 사명에 쏟아 부었는데요. 여러분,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세례 요한은요, 주님 길을 준비해야지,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해야지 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 오실 길을 준비했습니다. 광야로 가서 외쳐야지, 광야로 가야지 하지 않았습니다. 광야로 갔습니다. 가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듣던 듣지 않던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 라고 외쳤다는 거예요. 주님이 주신 사명에 해야지 하지 않았어요. 해야지. 자신의 시간과 열정을 주님의 일에 쏟아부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사명을 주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해야지. 전도해야지. 기도해야지. 제가 성경을 찾아보니까요, 사도 바울이 그런 말 한 적이 없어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한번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이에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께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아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위한 일, 주님께 주신 사명, 주님의 명령을 위해 달려갔습니다. 자신의 시간을 보았습니다. 세상 맛에 취해 살면요, 영적인 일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해야지. 예배해야지. 기도해야지. 성경 읽어야지. 해야지 하면서요, 세상 맛에 취해서 살아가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 멋을 추구하는 성도들은요, 예배 드립니다. 기도 드립니다. 하나님 말씀 읽습니다. 전도합니다. 선교에 동참합니다. 해야지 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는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세상 맛에 취해 살아가요. 혹시 여러분들도 세상 맛에 취해 있더라면 하나님 나라 멋을 추구하는 인생으로 전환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공간적 삶을 사셔야 돼요. 내 삶이 비록 육신이 편한 왕궁에 있다 할지라도요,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에 광야라고 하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 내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들어와요. 광야라는 공간에 있을 때 하나님을 찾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계속적으로 우리 삶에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 멋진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또한요, 하나님 나라 멋을 위해서 세속적인 맛에 취한 사람들은요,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그냥 세상 맛에 취해서 살아가요. 그러지 마시고 하는 분, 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배 드려야죠. 기도해야죠. 말씀 읽어야죠. 해야지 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인생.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하는 인생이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 멋을 추구하는 성도 되셔서 세례 요한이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라고 칭찬받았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로 칭찬받고 인정받는 멋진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